여러분, 최근에 이런 적 없으신가요? 방금 스마트폰을 어디 뒀는지 몰라 온 집안을 헤매거나 분명히 아는 사람인데 이름이 입가에서만 맴돌고 튀어나오지 않았던 경험, 혹은 업무를 하려는데 머릿속에 안개가 낀 것처럼 멍해서 한 줄 쓰기도 힘들었던 적 있으시죠? 많은 분이 이걸 나이 들어서 그래, 건망증이야 라며 웃어 넘깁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이건 단순한 노화 신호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뇌 속에 쓰레기가 차곡차곡 쌓이고 있다는 무서운 경고등입니다. 우리 몸은 매일 에너지를 쓰고 찌꺼기를 만듭니다. 뇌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이 찌꺼기가 제대로 배출되지 않으면 뇌세포 사이사이에 끈적하게 달라붙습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 아밀로이드 베타라고 부릅니다. 쉽게 말해 뇌 독소죠. 이 독소가 뇌를 덮기 시작하면 뇌는 서서히 쪼그라들고 결국 기억과 인지 능력을 파괴합니다. 이십 대의 brain fog나 육십 대의 치매나 사실은 이 쓰레기장이 된 뇌에서 시작된 같은 문제입니다. 오늘 인생학교에서는 여러분의 인생 최고의 자산인 뇌를 다시 깨우고 뇌 속에 쌓인 쓰레기를 완벽하게 씻어내는 기적의 뇌 해독 프로젝트를 공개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뇌는 이십 대 시절의 맑은 정신으로 돌아가는 길을 찾게 될 겁니다. 자, 수업 시작합니다. 자, 그럼 이 쓰레기를 어떻게 치워야 할까요? 놀랍게도 우리 뇌 안에는 자동 식기세척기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최근 노벨 생리학상이 주목한 이 시스템의 이름은 glymphatic, glymphatic system입니다. 우리가 깨어있을 때 뇌는 엄청난 양의 에너지를 소모하며 독소를 뿜어냅니다. 하지만 낮에는 뇌세포가 팽팽하게 부풀어 있어서 청소할 틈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깊은 잠에 빠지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뇌세포가 약 육십 퍼센트 정도 쪼그라들면서 그 사이사이에 공간이 생깁니다. 이때 뇌척수액이 파도처럼 밀려들어와 독소를 싹 씻어내어 림프관으로 내보내는 거죠. 문제는 이 세척기가 고장났을 때입니다. 청소할 시간을 주지 않거나 청소 도구가 부족하면 독소는 돌처럼 딱딱해집니다. 이게 치매의 원인인 플라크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세 가지 실천법은 이 고장난 뇌 세척기를 다시 가동하는 가장 확실한 기술입니다. 첫 번째 비결은 가장 강력한 뇌 해독제, 바로 잠입니다. 하지만 그냥 오래 잔다고 청소가 되는 게 아닙니다. 어떻게 자느냐가 뇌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뇌 청소 시스템은 우리가 비렘 수면, 즉 깊은 잠 상태일 때만 풀가동됩니다. 여덟 시간을 누워 있어도 자다 깨다를 반복하면 세척기가 돌다가 멈추는 격이죠. 여기서 꿀팁 하나 드립니다. 뇌 온도를 낮춰야 합니다. 우리 뇌는 온도가 약간 떨어질 때 청소 효율이 극대화됩니다. 잠자기 한 시간 전 미지근한 물로 샤워해서 체온을 조절하거나 베개를 약간 낮고 시원한 소재로 바꿔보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왼쪽으로 누워서 자는 것이 뇌 청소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우리 몸의 림프 체계 구조상 왼쪽으로 누웠을 때 뇌, 뇌척수액의 흐름이 원활해지기 때문이죠. 오늘 밤부터 한번 시도해보세요. 자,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립니다. 여러분은 어젯밤 몇 시간을 주무셨나요? 그리고 자고 일어났을 때 머리가 맑으셨나요?
지금 바로 댓글에 수면 시간을 남겨주세요. 제가 여러분의 수면의 질을 함께 체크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뇌에 공급하는 연료입니다. 우리가 비싼 보약은 찾아 먹으면서 정작 뇌를 설탕물에 절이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봐야 합니다. 가장 먼저 끊어야 할 것은 액상과당입니다. 믹스커피, 탄산음료 속 설탕은 뇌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고 염증을 유발합니다. 뇌 독소를 치우기는커녕 쓰레기를 더 붓는 꼴이죠. 대신 제가 강력 추천하는 초저가 뇌 보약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생들기름입니다. 뇌의 육십 퍼센트는 지방입니다. 깨끗한 오메가쓰리가 가득한 들기름 한 숟가락은 뇌세포막을 말랑하게 만듭니다. 둘째, 견과류입니다. 뇌 모양을 닮은 호두는 뇌 신경세포의 통신망을 강화합니다. 셋째, 베리류입니다. 블루베리 같은 항산화 식품은 뇌의 염증을 씻어내는 강력한 세제 역할을 하죠. 아침마다 요거트에 견과류와 블루베리를 넣고 들기름 한 방울 떨어뜨려 드셔보세요. 이게 바로 수억 원짜리 자산을 지키는 가장 현명한 투자입니다. 잠과 음식만큼 중요한 마지막 비결은 바로 씹는 힘입니다. 여러분, 단순히 음식을 잘게 부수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씹을 때 우리 뇌의 혈류량이 얼마나 늘어나는지 아십니까? 무려 이십오 퍼센트 이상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턱 근육은 뇌와 가장 가까운 곳에 위치한 근육입니다. 씹는 행위 자체가 뇌의 전두엽을 직접 자극해서 집중력을 높이고 치매를 예방하는 강력한 뇌 펌프 역할을 하죠. 일본의 한 연구에 따르면 치아가 거의 없는 노인이 치아가 있는 노인보다 치매에 걸릴 확률이 무려 일 점 구 배나 높다고 합니다. 입안의 건강이 곧 뇌의 수명인 셈이죠. 지금 화면 보시면서 바로 따라해보세요. 입안에 풍선이 들어있다고 생각하고 공기를 가득 채우세요. 그 다음 입 모양을 우아 우아 아주 크게 하면서 턱을 상하 좌우로 움직여보세요. 하루 딱 세 번 십 초씩만 투자해도 뇌 신경세포가 깨어나는 걸 느끼실 겁니다. 오늘 식사하실 때 평소보다 딱 열 번만 더 씹기로 저랑 약속하시겠습니까? 약속하신 분들은 댓글에 약속이라고 남겨주세요. 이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뇌를 살리는 가장 확실한 재테크입니다. 오늘 우리는 뇌 속에 쌓인 독소를 치우고 뇌 청소 시스템을 가동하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배웠습니다. 여러분, 재테크에 쏟는 정성의 딱 십분의 일만 뇌 건강에 투자해보세요. 십 년 뒤 누군가는 침대에 누워 자식의 이름조차 기억하지 못할 때 여러분은 맑은 정신으로 전 세계를 여행하며 인생 이막을 즐기고 계실 겁니다. 무엇이 진짜 남는 장사일까요? 답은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여러분의 건강 자산을 예약하세요. 그리고 주변에 자꾸 깜빡하시는 소중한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그게 바로 생명을 살리는 선물입니다. 다음 주 인생학교에서는 무너진 방어체계를 다시 세우고 오작동하는 면역 스위치를 고치는 기적의 면역 재테크를 공개합니다. 자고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은 몸, 갑자기 생겨난 피부 트러블과 알레르기. 이건 단순한 피로가 아닙니다. 스트레스와 인스턴트 식품에 지친 당신의 면역계가 아군과 적군을 구분하지 못하고 당신 자신을 공격하고 있다는 무서운 신호입니다. 보험금 타는 법보다 더 중요한 내 몸의 방어막을 지키는 법. 다음 주 월요일 오전 열 시 절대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